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18에서 22절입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오늘의 만나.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 눈에서 비늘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되고 침례를 받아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즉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의 변화된 모습과 담대한 증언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그의 메시지가 유대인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시는 분이십니다. 본받을 점. 교회를 진멸하려는 원수 사울도 주님의 손에 붙들릴 때 변화되는데 여전히 믿음온 되지 못한 채, 변화되지 못한 채 살아가는 모습을 돌아본다. 나의 연약함을 주님의 손에 위탁하며 나아간다. 그러한 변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는 삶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피해야 할 점. 과거 사울처럼 예수님을 거부하거나 굳은 의식으로 주님이 말이 아니라 사단의 말에 지배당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본다. 내 속에 가만히 들어와 의식의 집을 짓고 있는 사단의 언어, 삶의 방식을 무너뜨리며 나아간다. 오늘의 기도. 주님, 사울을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저도 제 삶의 연약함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저의 굳은 마음과 잘못된 생각들을 깨뜨려 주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담대히 증언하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제 안에 자리 잡은 잘못된 의식과 사단의 속임수를 몰아내고 오직 주님의 말씀과 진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